집에서 출발할 때는 비가 안 왔단 말이야. 근데 사격장 도착하니까 비가 와. 근데 힘들게 시간을 빼서 온 만큼 아무것도 안 하고 갈 수가 없었어요. 아, 울고 싶다 진짜. 장갑이 없어서 왼손용 장갑을 뒤집었습니다. 아, 개털이. 어떤 구독자님께서 이 잠바 자기랑 똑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, 제가 이거 군대 있을 때부터 입기 시작해가지고 거의 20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이씨. 아이씨, 뭐야 이거. 유리가 깨진지도 모르고 마셨어요. 구독 좀 눌러라.